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부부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가격 인하로 이십사 년도에 촬영된 영상을 재업로드하겠습니다. 땅도 넓고 신축인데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이 차선 지방도로에서 약 오십 미터 정도 올라오면 아스콘 포장이 완료되어 있는 건축물입니다. 주변에는 약 오, 육 가구의 전원주택만 어, 되어 있는 아기자기한 마을이 있습니다. 초입에 있는 주택으로서 이 집이 지금 제일 현재 넓은 것 같습니다. 이삼십여 평의 자갈 마감된 주차장과 앞에 텃밭이 보입니다. 또는 정원으로 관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 부분은 잔디로 마감하였습니다. 경계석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원수는 많지만 않지만 조금씩 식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물은 구십칠 제곱미터이며 토지는 칠백사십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엄청 저렴한 이억 사천만 원 정도입니다. 매우 저렴하다고 생각됩니다. 한 육천만 원 정도 인하한 가격입니다. 이 단 토목공사를 하여서 집은 이, 이 부분에다가 신축하였습니다. 주차장 옆에도 약, 어, 이삼십여 평의 텃밭을 조성할 수가 있습니다. 돌계단 위에 조성된 대지 부분도 매우 넓어서 안전합니다. 올라서니 주변에 있는, 어, 풍경이 매우 잘 조망됩니다. 옥외 수전입니다. 상수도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배수도도 깔끔하게 마감하였습니다. 데크도 활동하기 편하게 넓게 시설하였습니다. 현재 신축인 점, 어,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현관은 조금 웅장한 듯 아주, 어, 넓게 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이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유리로 된 삼중 슬라이딩 중문 도어를 들어오면은 왼쪽으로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완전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면에 창이 있어 채광이나 환기에 매우 유리한 듯합니다. 샤시문으로는 밖으로도 어, 나갈 수 있습니다. 아트월입니다. 티비를 설치하는 예정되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매우 산뜻하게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동선을 고려하여 다용도실이 시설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자리도 보입니다. 찬장도 있어서 수납에 매우 유리할 것 같습니다. 전기 인덕션으로 어, 난방, 어, 주, 주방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거실 좌우로 작은 방과 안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부분입니다. 역시 이면에 창이 있어 매우 환기와 채광에 유리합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거실 수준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꽤 넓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화장대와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 안방에도 샤워 시설을 갖춰 놓았습니다. 화장실을 중요시하는 분들은 매우 필요한 부분입니다. 오른쪽 부분으로 거실 화장실이 보입니다. 역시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는 매우 공간이 넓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좌우하여 안방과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이지만은 꽤 넓은 면적입니다. 붙박이장도 시설하여 놓았습니다. 본창은 남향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매우 공사가 잘 돼서 깨끗합니다. 건축 면적과 토지 면적을 비교하여 가격이 이억 사천이면 매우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도전해 볼 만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